대형 교회 목사님들이 우상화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목사님들이 사십억, 오십억, 백억, 이백억, 삼백억을 얘기하고 있고, 저는 오늘 성도로서 있는 그대로 지금 제가 느끼는 걸 조금 말하, 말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마흔여섯 살인데요. 어, 스물여섯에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막 한 이십 년 정도, 어, 신앙인이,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제가 느끼는 건, 어, 무슨 교회의 부흥이라고 하면 성도수가 많고 그 다음에 유명한 목사님, 프로그램, 아, 저는 잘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목회자님들 역시도 부흥이라고 하면 전도를 많이 하고, 그 전도라는 것도, 어, 저는 정말 조금 아이러니한 게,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그 보혈, 십자가의 그 은혜, 그렇게 해서 저같이 불교를 믿는, 어, 일본 불교, 남녀 호랭개교를 믿는 사람들을 계속적으로 권면하고 사랑으로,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온전히 순전으로 나아가는 게끔, 어, 인도하는 게 저는 전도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교회에서 교회를 빼오는 게 저는 전도, 저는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당연히 작은 교회가 시설도 열악하고 무슨 상가에, 어, 어, 조그만한 교회에 성도수 열한 명, 열두 명 있는데 갑자기 대형 교회 가니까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프로그램도 많고, 어, 무슨 부목사만 이십 명, 삼십 명 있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시설, 조명, 음향, 악기, 작은 교회에서 큰 교회로 빼오는 게 전도인가요? 그게 부흥인가요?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뭐랄까 겉으로 보이는 건물의 교회에 집중하다 보니까 목회자의 상처를 받고 장로님들, 권사님들한테 상처를 받고, 그 다음에 같이 있는 그런 목장, 그 다음에 뭐 속교회, 그, 거기, 거기에 있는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상처를 받고, 이게 사실 저, 제가 생각하는 건 목회자의 역할과 성도의 역할이 다를 뿐이지 하나님 가운데 속에 같은 저는 성도라고 보거든요. 목회자는 그 말씀에, 어, 합당한 그 우리가 그러니까 뭐 신천지나 통일교나 이런, 어, 사이비 집단에, 어, 우리가 눈이 쏠리지 않기 위해서 무슨 대한예수장로교회, 고신, 어, 성결, 그래서, 어, 우리가 인정한, 어, 대학교와 대학원에 나와서 안수를 받고 이런 분들한테 안전하게 말씀을 받기 위해서, 어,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거지. 사실, 어, 교회라는 건 한마디로 예배당인 거잖아요. 예배당. 예배를 드리는 곳. 목회자라는 사람에게 말씀을 전, 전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성도와 함께 그 교제, 교제를 나누고, 그리고 우리가 성도와 함께 교제를 나누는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우리가 체험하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반드시 난 죽어야 된다. 그래서 베드로가 말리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하잖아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죽어야만 그 약속이 성취가 되고 그 언약 가운데 속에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우셨단 말입니다. 우리는 교회에 모이기 위해서 뿐만이 아니라 흩어지기 위해서도 교회가 필요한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가정으로 흩어지잖아요. 예배를 드리고 직장에 흩어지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교회는 일주일에 어쩌면 수요 예배, 금요 철야 기도회, 그 다음에 주일 예배 또는 중간중간에 또 어떤 행사와 모임에 의해서 교회는 가겠지만 이십사 시간 중에 기껏 해봤자 한 시간, 두 시간 모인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건 아침과 저녁으로 집에서 잠을 자고 일어나서 서울로, 경기도로, 그 다음에 각 지방에, 각 지방으로 아침 아홉 시, 여덟 시 반에 출근을 해서 여섯 시까지 일을 하고 야근을 하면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야근을 하는데 우리의 삶은 일반 생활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어쩌면 걸어다니는 교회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 가운데 속에 성령님이 주인 되시는 삶. 어쩌면 교회에서 우리가 어, 안녕하세요 권사님, 안녕하세요 장로님, 이렇게 그냥 교회 안에서의 그 거룩한 척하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부부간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직장 안에서의 관계성 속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냐 이거죠. 우리의 예배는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가 전부가 아니라 가정 안에서도의 우리의 신앙인으로서 예배, 예배를 드리는 삶, 직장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그게 모든 게 저는 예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성도기, 저는 성도고 저는 직책도 없어요. 저는 직책이 없어요. 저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성도의 직책이 다거든요. 신앙인도 모태 신앙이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에 제가 정말 거론하진 않겠지만 원로 목사란, 원로 목사라고 해서 정말 또 월급을, 연봉을 일반 대기업 임원처럼 일억 이천, 일억 삼천 받는 분, 저는 정말 정말 저는 충격적으로 놀랐고요. 그리고 또 교회를 나가신다고 해서 사십억, 팔십억을 요구를 하지를 않나. 자녀에게 세습을 하지를 않나. 교회가 기업인가요? 세습이 웬 말이에요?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속에 우리의 이 피조물인 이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잖아요. 우리가 노력해서 구원을 얻었나요? 우리가 성경 백독을 해서 구원을 얻었나요? 사도 바울은 예수쟁이들을 때려 죽일 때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성령님으로 만나셨잖아요. 사도 바울이요. 아니, 우리 목회자들도 그렇고 성도도 그렇고 장로님들도 그렇고 권사님도 그렇고 우리가 새벽기도 열심히 다녀서 구원을 얻었냐요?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기독교는 부활의 신앙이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의 그 보좌 우편에 앉으시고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성령의 인을 치시고 너는 내 아들이다. 사도 바울이 매일 죽었다라는 건 성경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내가 함께 죽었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나도 같이 부활했구나. 새 피조물이 됐구나. 첫 번째 그 창조가 회복되었구나. 재창조되었구나. 그거를 성경을 통해 인정함으로 통해서 내가 매일 죽는 거지, 나의 노력과 나의 의지로 매일 죽는 게 아니잖아요. 이십 년밖에 안 된 남녀 호랭개교, 일본의 그 종교 불교를 믿었던 제가 한 교회의 권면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역사인 거죠. 그 교회를 만난 것도 성령님의 약속된 역사라는 것. 성도로서 저는 얘기를 합니다. 기존 교회 저는 정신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대형 교회들 정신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대형 교회 목사님들이 우상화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목사님들이 사십억, 오십억, 백억, 이백억, 삼백억을 얘기하고 있고, 우리가 개신교잖아요. 기독교 이전에 우리는 개신교잖아요. 우리가 왜 개신교가 됐나요? 루터가 왜 종교 개혁을 하게 됐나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카톨릭이 돈의 권력에 썩었으니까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 십자가로 돌아가자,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가자. 저는 예수님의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만났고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화라는 작업으로 인해서 제 삶의 고난과 고통과 역경 가운데 속에 슬퍼하지만 그 슬픔 가운데 속에 말씀에 창념하게 하셨고, 고난 가운데 속에 말씀에 창념하게 하셨고, 그 힘든 가운데 속에 기도에 창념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기도로 돌아오게 하시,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성화이거든요. 내 삶을 깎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되게 하는 이 세상의 거룩한 훈련장에서 훈련시키시는 분은 목사님들이 아니라 장로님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시고 성령님이십니다. 평신도 사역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스스로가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제가 정말 그 유튜브 영상으로 존경했던 많은 목사님들이 왜 말년에 돈 때문에 왜 넘어지고 계시나요? 왜 돈 앞에 굴복하고 계시나요? 신학이 아니라 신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머리가 똑똑하다고 말씀 많이 안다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잖아요. 이 세상의 돈과 권력과 명예, 건강 중요하지 않습니다. 길어봤자 칠십, 팔십 년입니다. 성도 황수영으로 권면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보혈 앞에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목회자들의 그 우상화, 목회자들의 그 팬심, 거기에 우리 성도들이 휘둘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감정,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느낌 믿지 마세요. 우리는 여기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좁은 시각에서, 우리가 이 좁은 시각에서 느끼는 감정, 이 좁은 시각에서 느끼는 그런 느낌, 생각, 너무 편협하게 갈 수 있거든요. 확정 편향으로 갈 수 있거든요. 제가 너무 속상해서 그래요. 최근에 봤던, 제가 정말 나름 존경했던 그 목사님이 아, 정말 구역질 날 뻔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계속 성화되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건 그걸 보세요. 교회 안에서 가면을 쓰고 웃는 모습이 아니라 남편이면 아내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있는지, 아내면 남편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있는지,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가 신앙으로 회복되고 있는지, 회사에 출근했을 때 부장과 밑에 과장과 그리고 동료들과 임원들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있는지, <clears throat> 우리가 걸어다니는 교회, 우리가 걸어다니는 십자가로서 내가 언제든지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자신 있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지. 자신이 없잖아요. 부끄럽잖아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싸우고 있잖아요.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세상의 방식대로 사회생활했습니다. 세상의 방식대로 부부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행동했습니다. 교회 가서 거룩한 척하며 살아왔습니다. 고등교육을 받고 말을 잘하면, 그리고 신앙 고백을 잘하면 그게 신앙인인가요? 돈 앞에, 권력 앞에 제가 존경했던 목회자들이 쓰러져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신앙인의 헛구역질이 나왔거든요. 저 역시 무섭습니다. 이 영상이 박제가 될 거니까요. 하지만 사탄은 그런 얘기를 할 겁니다. 너도 약속 안 지켰잖아. 너도 매일 쓰러지잖아. 너도 매일 은밀한 죄를 짓고 있잖아. 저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맞아. 나 죄인이야. 난 넘어져. 오늘도 죄를 짓고 내일도 죄를 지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괜찮아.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나의 거룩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니까.
나의 영혼 육은 구원받았어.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 몸이 살아있으니까 우리의 성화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육체는 회칠한 그 썩어질 그 무덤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 영상이 박제가 돼서 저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자신있게 사탄한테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맞아, 난 죄인이니까 또 무너졌어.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셨어. 하나님의 그 십자가로 나의 약함과 연약함과 나의 죄를 덮어주셨어. 깨끗이 씻겨주셨어. 나의 영혼 육을 구원해 주셨어. 나는 구원받은 자야. 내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하나님이 이미 나를 구원해 주셨어. 이미. 그게 성도의 자신감이거든요. 넘어져도 상관없어요. 쓰러져도 상관없단 말입니다. 죄를 지어도 상관없어요. 회개로, 그 회개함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죄인인데 이미 구원받았군요. 우리의 기도는 돈 달라고, 나의 암, 나의 백혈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미 나의 나약함을, 나의 죄를, 나의 건강을 이미 하나님은 회복해 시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길 힘을 주세요. 저에게 이 훈련받는, 성화받는 이 과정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속에 살게 해주세요. 구원의 그 확신을 끝까지 붙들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이 입에서 기도가 마르지 않게 해주세요. 이 손에서 성경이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그 환경 가운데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실패하고 가난하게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요. 영원한 그 삶, 그 영생을 얻은 자이니까요. 가난해도 좋습니다. 불우해도 좋습니다. 설상 제가 나중에 큰 중증 질병에 걸려서 하나님 앞에 그 고통받으며 기도하며 울며 도와달라고 기도할지언정, 회복되지 않고 죽을지언정 저는 구원받은 자로서 저는 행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돈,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 하나님이 주시는 권력 각각 다를, 다를 수 있습니다. 거기에 현혹되지 말자고요. 그 십자가의 은혜만 기억하자고요. 십자가의 은혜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 그 십자가의 참된 가치를 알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아셨죠?